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황구가 오늘 절벽 보러 가려고 이 소방도로 임도 타고 한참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중간중간에 오동나무 있잖아요. 토종벌이 들어갈 만한 오동나무가 상당히 많습니다. 군락지가. 그래서 그거 보고 이렇게 가다가 야, 양지바른 쪽에 상층부인데 도라지는 또 있지 않겠나 싶어서 이렇게 살펴보는데 저 옆에 이런 게 또 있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보시죠. 야, 이게 뭐냐면 도라지 삭대거든요. 자, 황구가 차 타고 지나가면서 봤습니다. 이거는. 야, 붙어 있습니다. 아직. 크기는 얼마 큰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살살 작업 한번 해볼게요. 야, 거저 먹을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뭐 별로 안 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여기 도라지 삭대가 이런 게 있다 같으면 이쪽에도 어디 또 있을 수 있는데 아직 다른 것은 안 보이고 산 속에도 아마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일단은 이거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도라지가 나오는데 중급 이상은 됩니다. 상당히 굵거든요. 야, 이 바위 속에 어디에 들어가 있을지. 그나마 바위가 이제 한 개씩 얽어지는데 빠루까지 다 내가지고 한 개씩 딛겨야 됩니다. 자, 조심해서 한번 계속 작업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 빠루 가지고 바위를 제껴내니까, 자, 이 우측으로 가는 턱수는 다 나왔고, 자, 이 바위 밑에, 야, 이 납작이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완벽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바위 한 개씩 들쳐내면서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야, 도라지 한 개가 진동하네요. 중급 이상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도라지가 다 나왔습니다. 야, 이 잔미는, 마지막 잔미는 이 바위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저 작은 잔미는 깰 수는 있지만 깨면 다 잘립니다. 어차피 이 정도만 해도 <laughs> 야, 됐습니다. 자, 이 정도만 해도 참하죠. 이 겨울에 참 이런 도라지 보기가, 황구는 이거 진짜 완전 오늘 됐습니다. <laughs> 자, 이 삭대하고 같이 한번 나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것이 메다 한 20, 10에서 20 정도 되는 도라지 삭대고, 이게 오늘 나온 도라지입니다. 아이씨, 밑에 떡들, 황구가 생각한 만큼 몸통을 봐서는 상당히 클 줄 알았는데 이 밑에는 떡들이라서 다 납작입니다. 반은 납작이고 반은 몸통 굵고 있거든요. 그래도 뭐 <laughs> 이 정도면 해도 상당하죠. <laughs> 이거는 완전, 완전 재수로 본 겁니다. 재수로. <laughs> 자, 아, 그래도 뭐 황구가 봐서는 뭐 최상품 그것은 그 정도는 아니지만은 이 겨울에 이 정도 도라지만 해도 감사할 일입니다. 재수로 본 겁니다. 재수로. 이 근처에 자원이 있습니다. 어린 삭대들도 한두 개씩 보이거든요. 저런 거는 다 그냥 놔두고 그냥 가겠습니다. 중급의 삭대들도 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, 자, 이거 하나면 됐습니다. 자, 이제 차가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. 이게 건너편 뒤쪽 동네고 이쪽이 황구가 올라오던 좌측 동네입니다. 자, 이 아래 황구가 위성지도 찾아와 보니까 이 아래쪽에 절벽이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시간이 안 되니까 다음에 와서 이쪽에, 지금 이쪽은 서쪽이고 지금 올라오면서 도라지 받는 것은 동남쪽이고 이거는 남서쪽이고 그렇거든요. 자, 이거는 다음에 와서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고, 지금 조금 올라가서 차를 돌릴 수 있으면 돌려서 이제 내려가야 됩니다. 그리고 올라오면서 보니까 오동나무 큰 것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황구가 다음에 한 5, 6월 달에 그때 토종굴 보러도 한 올만한 그런 장소입니다. 잘하면 여기서 그 야생 목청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좀 더 올라가 보고 차를 돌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제 임도가 끝났습니다. 야, 차도 올라오기 힘드는데 여기 옛날 분들 무덤 어떻게 썼을까요? 대단합니다. 상여기까지 메고 와서 무덤 쓴다는 게 대단하죠. 야, 이거 지금은 추워서 안 되는데 이 한여름에 지금 여기가 해발 한 400m 되거든요. 이런 데 와서 야, 백패킹 하면 멋지겠네요. 이거 밤에 진짜 야, 이 물론 지금 하늘도 멋있지만 밤 되면 이 하늘에 별이 쏟아질 겁니다. 야, 진짜 멋지네요. <laughs> 황구는 오늘 이 좌측편 건너편 산에 절벽이 있길래 그 때문에 황구가 답사하러 이 차 타고 올라와 봤는데 <coughs> 일단 다음 산행지는 이쪽으로 한번 잡아보고 상당히 좋습니다. 자리도 평평하고 다음 여건 되면 황구가 옆 백패킹하러 한번 오면 멋지겠습니다. 자, 장소는 어딘지는 안 밝히겠습니다. 황구도. 야, 진짜 좋네요. 가자! 저것들 보시죠. <laughs> 산에서 겁없이 막 갑니다. 멧돼지한테 뛰질라고. 가자!
가자! 자, 내려가는 길에 여기 칡넝쿨 한번 보시죠. 야, 굵은 칡넝쿨도 천지네요. 이건 차 대놓고 캐고 바로 <laughs> 실으면 됩니다. 칡넝쿨도 엄청 많습니다.